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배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방금 우리가 읽으셨던 것처럼 한번 인사하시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십니다. 같이 인사하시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십니다. 여러분, 이게 복음입니다. 복음. 하나님이 사랑하신다. 기쁜 소식이죠. 그리고 그 하나님의 사랑이 어떻게 우리에게 보여졌을까요? 예수님을 보내주심을 통하여서 그 복음이 성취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은혜를 누릴 수 있게 되었고, 그리고 그 은혜 때문에 우리에게 너무나 귀한 열매가 주어졌죠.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다라고 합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다라고 하죠. 그 사망이 어떤 사망을 의미할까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든지 믿지 않는 사람이든지 자기 자신이 영원하지 못하다라는 건 누구나 아는 바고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몸이, 육신이 한 번 죽는 것, 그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죠. 왜냐? 우리는 몸만 가지고 있는 동물과 같은 존재가 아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동물과 사람의 가장 큰 차이점이 뭘까요? 동물도요, 뼈와 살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육신이라는 것 결국 뭘로 이루어져 있죠? 뼈와 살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렇다면 다른 게 뭐가 있을까요? 단지 인간이 지능이 높아서 그 많은 동물을 다스릴 수 있다라는 것, 그런 지능적인 차이 이외에 존재에 있어서, 우리의 실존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차이점은 몸과 이 뼈와 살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이 기준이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영혼을 가지고 있는 영적인 존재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동물과 사람이 구별이 되는 것이고, 이 땅에 수많은 피조물들이 있지만 그 어떤 피조물보다도 하나님 앞에서 저와 여러분이 존귀한 존재가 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가 있는 겁니다. 어떤 문제가 있죠?
우리 영혼이 원래 하나님 허락하신 영원한 생명을 안고서 그 생명을 누릴 수 있었는데 우리 육신 또한 마찬가지죠. 영원한 존재로서 지음을 받았었는데 죄라는 것이 그 모든 것을 다 망쳐버렸죠. 육신이 한번 죽을 수밖에 없는 것도 죄 때문이고, 또 죄의 삯이 사망이다라는 건 우리의 몸에, 몸에 주어지는 죽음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까지도 영원한 사망을 피할 수 없는 그런 저주가, 그런 형벌이 죄 때문에 주어졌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영원할 수 없고 죄에 대한 대가를 피할 수 없고 영원한 사망이라는 저주 가운데 머물러야 하는데 우리에게 소망이 주어지는 겁니다. 어떤 소망일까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이죠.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시되 얼만큼 사랑하시느냐? 이처럼 사랑하사. 물론 여기에 언급되는 세상이라는 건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을 뜻하는 것이 아니고요. 또 우리가 흔히 영적인 것과 육적인 것을 나눌 때에 그 세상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께서 택하셔서 구원하실 하나님 나라 백성, 하나님의 자녀들을 의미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사랑하시어서 너무나 귀하게 여기셔서 그 영원한 사망 가운데 있는 이들을 건지시려고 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너무 사랑하시어서 아들을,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어서 그를 통하여서 구원을 받도록, 그를 믿는 자들이, 그를 믿는 자들이 육신에 주어지는 그 한 번의 죽음은 모든 이에게 동일하게 주어지는 것이지만 영혼까지 죽게 되는 그 영원한 사망에서, 그 영원한 멸망에서 하나님께서 건지시려고 그 아들을 보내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들입니다. 어떻게요? 예수님 때문에. 이미 예수님께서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오셨잖아요. 그 예수님께서 이미 행하신 일들이 있지 않으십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 아들을 인하여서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영원한 형벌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얻고 죄의 종노릇하며 살아갔죠. 죄의 종이라는 건 자기 인생의 주인이 누구인가라는 것을 알지 못하고요. 또 자신이 영적인 존재다라는 것도 깨닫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세상을 살아갈 때에 그냥 육신이 전부다, 물질이 내 힘이고 모든 것이다, 이렇게 살아가는 인생. 그러니 그 인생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찾지 못하고 영원한 것을 얻지 못한 채 세상에 이끌려서, 죄에 이끌려서 아무리 사람이 스스로 선한 의도를 가지고 열심히 살아간다 하더라도 방향을 잃어버리니 그가 열심히 달려가는 그 인생의 종점에서는 영원한 사망을 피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 죄의 종노릇하고 그 사망을 피할 수 없는 인생들, 저와 여러분이 모두 그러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어서 아들을 보내주시어서 그 아들 때문에 그 아들을 믿고 의지함을 통하여서 새 생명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그 아들을 믿고 의지하여서 우리에게 은혜가 주어진다, 구원이 주어진다. 도대체 왜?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신 것이 어떻게 나로 하여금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느냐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죄가 없으신 그 아들을 통하여서 우리를 대신하셔서 십자가 지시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육신이 되셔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물론 이것은 우리의 이성으로 다 이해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내가 이해하지 못한다라고 해서 그것을 모순이다라고 말할 수 있지는 않다라는 거죠. 여러분, 핸드폰 다 가지고 계시죠? 사용은 하시죠? 그런데 이 핸드폰이 어떻게 구동되는지, 어떻게 해서 이 속에서 우리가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는지 이해할 수 있을까요? 분해해서 그 칩 하나하나를 우리가 살펴보면서 그 원리를 우리가 다 알 수 있을까요? 아니요. 알지 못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이 세밀한 부속 하나하나, 이 반도체 칩에 대하여서 우리가 이해하고 이걸 사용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분명한 건 돈 주고 산 사람들은요, 이 기능을 다 이용할 수 있다라는 거죠. 내가 이해하지 못했다라고 해서 스마트폰이 내가 클릭을 할 때에 주인의 말을 듣지 않고 당신이 나를 이해하지 못하니 나는 당신에게 정보를 줄 수 없습니다. 유튜브도 클릭하지 마세요. 보지 마세요. 라고 반응하는 폰은 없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의 능력이 그와 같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이 육신이 되셔서 이 땅에 오셨는지 이해할 수 없지만 분명한 것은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대신하셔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가 단절이 되어버렸죠. 끊어졌습니다. 죄 때문에. 그 죄에 대한 대가는 죽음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러나 그 죽음을 예수님께서 대신하셨다라는 거죠. 나 대신 내가 죽어야 할 그 죽음을 예수님께서 짊어지셨다라는 겁니다. 그 모든 저주를 예수님께서 감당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짊어지신 그 십자가, 그 죽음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가 끊어져 있었는데 그 관계를 회복시켜 주신 것이죠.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서 화목 제물이 되셨다라고 우리가 고백하는 겁니다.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라고 인정해 주시는 거죠. 의롭다라고 인정해 주시는 건 우리가 쌓아놓은 그 죄에 대하여서 우리는 그 죄를 해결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다. 그 어느 누구도, 어떤 부유한 이도, 어떤 지식을 가지고 있는 이들도 자신의 죄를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시어서 그 모든 저주와 십자가를 지심으로 보혈을, 보혈의 능력을 우리에게 허락하심을 통하여서 우리가 마치 아무런 문제가 없는 사람인 것처럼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자격을 얻었다라는 거죠. 자, 지금은 청와대가 이제 관광지가 되어버렸죠. 그러나 이전만 하더라도 거기는 대통령이 사는 곳이고 업무를 보는 곳이었습니다. 아무나 들어갈 수가 없었죠. 그런데 누군가 대통령이 허락한 초대장을 받고서 그 정문에 서게 된다면 그 어떤 누구도 우리가 그 청와대를 들어가는 일에 대하여서 막을 사람이 없죠. 대통령이 초대했다면 우리는 그의 집무실까지도 출입하여서 그를 독대하거나 만날 수 있는, 그가 허락한 자격을 가지고서 대면할 수 있는 그런 자격, 그런 신분을 얻게 된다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것에 대한 의미가 그렇다라는 거죠.
나라는 사람이 완벽해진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고 예배드리면서 신앙생활을 한다라는 것이 내 속에 있는 어리석음과 무지함과 연약함과 완악함이라는 것이 완전히 없어졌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에요. 복음의 능력은 자격을 주는 것입니다. 자격을 주는 것이라고요. 뭘 주시는 거라고요? 자격을 주시는 겁니다. 어떤 자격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이죠. 영접하는 자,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 어떤 능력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 자격을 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자격을 가지고서 예배하는 겁니다. 자격이 없다면 우리의 드리는 예배가 하나님이 받으시는 거룩한 것이다라고 말할 수 없죠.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하여서 기도하고요, 함께 모여 찬양하고 주님을 섬기며 경배합니다. 그때 한 사람 한 사람의 모습이 어떠한가라는 것을 따지고서 야, 나, 내가 너의 예배는 받아주고 네 예배는 안 받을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누구를 의지하고 있느냐라는 것을 가지고 예수님께서 주신 은혜를 힘입어 예배하는 자, 그 예배자들의 예배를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받아주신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우리에게 허물이 있습니다. 연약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을까? 하나님께서 나 같은 사람을 인정해 주실까라는 그런 마음이 들 수도 있겠죠. 그러나 내가 연약하다라는 것 때문에 하나님은 내 기도를, 내 예배를 기뻐 받지 않으실 거야. 나에게 관심을 주시지 않으실 거야 라는 인간적인 마음은 누구에게나 들 수 있죠. 그러나 우리 자신을 내가 어떻게 평가하느냐라는 것이 기준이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진 것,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을 붙들고 신뢰하고 의지하느냐 그렇지 않느냐라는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받아주신다라는 거죠. 예수님께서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셨고 또 그 죄에 대한 저주를 안고서 돌아가셨지만 죽음으로 끝나시는 것이 아니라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사망의 권세를, 죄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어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시어서 교회의 머리가 되시고 만물의 만유의 주로서 오늘도 이 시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통치하시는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을 힘입고 의지하느냐 그렇지 않느냐, 그것만이, 그것만이 기준이 된다라는 거죠. 신앙생활을 오래 하고 아주 열심히 섬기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의 마음에, 그래, 내가 수십 년 열심히 신앙생활을 해왔고 내가 헌금도 많이 드렸고 전도도 많이 해서 나 때문에 예수님 믿게 된 사람이 너무나 많은데, 그래, 하나님께서 내가 이렇게 수고하고 애쓴 것들, 이것 때문에 나를 기뻐하실 거야. 이것 때문에 나는 하나님께서 축복하실 만한 사람이고 이것 때문에 내 기도는 하나님 더 기뻐 받으실 거야. 여러분, 그런 생각을 한 사람들이 있었어요. 바로 예수님 당대에, 예수님께서 육신으로 계실 그때에 그 시대의 종교 지도자들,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수많은 제사장들, 오히려 예수님께서 책망하시죠. 그 마음의 교만함 때문에 독사의 자식들아 라고 오히려 예수님께서 책망하셨다라는 거예요. 왜냐? 사람은 스스로 하나님 앞에 내세울 게 아무것도 없는 존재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제 아무리 많은 예물을 또 헌신하고 수고하고 땀 흘렸다 하더라도 하나님 앞에 지은 죄에 대하여서 사람이 수고하고 애쓴 것이 상급이 되거나 그것 자체가 구원의 능력이 되거나 그것이 하나님 앞에 의로운 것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건 아니다라는 거죠. 물론 하나님 기억하시는 헌신이 있습니다. 어떤 헌신이냐? 수고하고 애쓰고서도 하나님, 내가 수고하고 애쓴 것이 그것이 자랑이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나를 자녀 삼아주신 것 감사합니다. 늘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낮추고 겸손히 주님을 섬기는 자, 하나님께서 기뻐 받아주시죠. 그러나 자신의 의로움을 자랑하고 내세우는 것, 예수님의 이름 없이 자신의 모습을 가지고 주님 앞에 서려는 자들, 오히려 그의 교만함 때문에 하나님께서 외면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거꾸로요, 나 같은 사람을 하나님 기억하실까? 하나님 나를 기뻐하실까라는 그런 염려가 주어질 수 있겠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어떤 사람을 기뻐하시느냐?
의로운 행위를 의지하는 사람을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예배하는 사람을 기뻐하신다라는 거예요. 믿음으로 예배한다라는 건 하나님 주신 은혜를 의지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의지하여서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예배할 수 있고 기도할 수 있다라는 걸 잊지 않고 기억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을 힘입어 담대하게 주님께 나오는 사람입니다. 그 예수님을 의지하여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찬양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우리를 사랑하시어서 그 아들을 내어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더 의지하기를 원합니다. 더 힘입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믿음 때문에 우리를 기뻐하시어서 우리에게 더 큰 은혜를 부어주시고요, 우리와 함께 하시고요, 우리의 인생 가운데 힘과 능력 되시는 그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한 구절 더 볼 텐데요. 하나님께서 얼마나 사랑하셨느냐, 우리를 얼마나 위하시고 우리를 기억하시느냐. 오늘 읽었던 말씀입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을 다시 한 번 더 화면 보시면서 읽어보실까요? 같이 한 목소리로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자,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실 때 어떤 상황 속에 있었냐라는 거죠. 그 시대의 사람들이 어떠했습니까? 오히려 예수님을 대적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기 직전에도 자신을 핍박하고 자신을 박해하는 이들을 향하여서 저들이 스스로 무엇을 하고 있는지 알지 못합니다. 저들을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간구하고 고백하고 기도하셨던 분 예수님이셨죠. 부활하시고서 자신이 잡힌 뒤에 자신을 배신하고 도망갔던 그 제자들을 다시 찾아오셔서 그들에게 오히려 약속을 주시고 사명을 주시고 끝까지 남아 기도하면서 성령께서 그들 가운데 충만히 임하실 것을 기다리라고, 그 성령의 인도하심 속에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가고 복음을 위하여서 수고하고 헌신하는 제자가 되라고 그들 가운데 말씀하시고 그들을 가르치시고 그들을 인도하셨다라는 거죠. 예수님께서 배신감을 느끼지 않으셨을까요? 아쉬움이 없으셨을까요?
그 마음의 아픔이 없진 않으셨겠죠. 그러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자신을 배신한 그 제자들을까지도 품으시고 함께 하시고 오히려 그들을 통하여서 교회를 세워가시고 예수님의 이름이 증거되고 선포되도록 그들을 이끄셨다라는 겁니다. 제자들이 배반하고 떠나가실 것을 아시면서도 끝까지 그들과 동행하시었고 제자들이 떠나가는 그 상처와 아픔을 겪으셨음에도 다시 그들을 찾아가셨던 예수님이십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바로 저와 여러분 또한 동일하죠. 시대적으로는 다른 환경과 상황 속에 놓여 있지만 우리의 삶이 그러하죠. 우리가 죄인 되었을 그때에, 주님을 알지 못할 그때에 그런 우리를 위하여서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를 통하여서 확증하셨다라는 거죠. 이 일을 제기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반문할 수 없다라는 거죠. 나를 사랑하세요? 나를 사랑하십니까? 라고 우리가 되물을 수 없다라는 거죠. 왜냐? 내가 좀 의로움이 있고 내 속에 선함이 있어서 나에게 좀 잘난 면이 있어서 하나님 나를 구원해 주셨다면 그래, 내가 이렇게 살아왔으니까 예수님 보내주셨구나 라고 말할 만하겠지만 우리의 죄된 모습을, 우리가 죄인인 것을, 여전히 우리가 주님 앞에 온전치 못한 것을 아시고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위하여 예수님의 이름을 허락하시고 예수님을 의지하게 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사랑은 끊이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면서도 끝없이 우리 속에 주어지는 유혹과 시험 속에 계속해서 넘어지고 온전히 믿음으로 살지 못하는 그런 어리석음이 있다 하더라도 예수님을 배반하고 욕하면서 저주하면서 예수님을 떠나갔던 그 제자들을 예수님께서 다시 찾으시고 그들을 통하여서 교회를 세워가신 그 예수님의 사랑, 하나님의 긍휼, 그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동일하게 주어진다라는 것. 그래서 우리는 그 은혜를 의지하여서 그 은혜를 힘입어서 그 사랑을 붙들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기도하고 주님을 찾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라는 거죠. 저와 여러분의 마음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더욱 가득하길 원합니다. 내가 죄인 되었을 그때에 예수님께서 나를 위하여 십자가 지셨다라는 것, 이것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역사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헌신입니다. 하나님의 열심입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저와 여러분이 더욱 힘입고 의지하여서 여전히 나는 부족하지만 여러분, 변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새로운 힘을 얻는 사람이 있습니다. 누굴까요? 그 사랑을 온전히 누리고 의지하는 사람. 물론 하루아침에 변하고 바뀌는 것은 아니죠. 그러나 나를 바라보며 좌절하고 실망하고 소망을 잃고 혹은 원망하고 불평할 수밖에 없었던 나의 연약함 속에 예수님의 사랑이, 예수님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하나님의 그 사랑과 은혜가 내 속에 하나 하나 더욱 심겨갈 때 우리는 경험하게 됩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내 마음과 생각을 바꾸어 가고 생활을 바꾸어 가고 삶의 목적과 의미를 변화시키면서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 때문에 변화되고 바뀌어지는 새로운 사람으로서 살아가게 되는 그런 놀라운 변화를 우리가 누릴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더욱 힘써 붙들길 원합니다. 아, 정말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사랑하셨구나가 아닙니다. 과거가 아니라 과거에서부터, 아니 태초로부터 지금까지 변치 않는 사랑으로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사랑하셔서 아들을 보내주시었고 또 그 아들을 의지하여서 이렇게 함께 모여 예배할 수 있게 하신 것, 이 또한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일어난 놀라운 역사인 것을 믿고 고백합니다. 그 사랑을 의지하여서, 그 사랑을 힘입어서 믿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말씀대로 주님을 따르고 그리고 더 나아가 복음을 위하여서 존귀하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